네, 시작할까요? 네. 그래서 일월, 일월 성경 말씀은 이사야서 오십사 장 이 절 말씀입니다. 내 장막
잠깐만, 잠깐만. 이 영수 권사님이 안 나오셔. 영수 권사님.
너
아니, 오케이.
줄을 길
잠깐만, 잠깐만. 영수 권사님 나오세요. 자, 잠깐만. 오케이, 한 번 더 하겠습니다. 왜 이렇게 빨리빨리 안 나오세요? <laughs> 우리 영순 권사님은 막 영어까지 그냥 열심히 해오셨어요. <laughs> 와. 자, 또 우리 안 나오신 분 안 계시나요? 오케이. 자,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.
네, 일월 성경 구절 말씀은요, 이사야서 오십사 장 이 절 말씀 다시 하겠습니다. 내 장막터를 넓히고 내 처소의 휘장을 아낌없이 널리 펴되 너의 줄을 길게 하며 너의 말뚝을 견고히 할지어다. 이월 말씀은요, 시편 백이십육 편 오 절 육 절 말씀입니다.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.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라. 삼월달 성경 말씀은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입니다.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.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. 사월달 말씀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입니다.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감찰하나니. 오월은요, 히브리서 이, no, 빌립보서 이 장 구 절부터 십일 절 말씀입니다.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. 유월 성경 말씀은요, 빌립보서 이 장 십사 절입니다. 모든 일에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. 칠월 성경 말씀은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입니다.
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라. 팔월 말씀은요, 골로새서 삼 장 이 절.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. 구월 말씀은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입니다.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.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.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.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라. 시월 말씀은요, 디모데전서 육 장 칠 절 팔 절입니다. 우리가 세상에 아무것도 갖고 온 것이 없음에 또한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못하리니 우리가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은즉 족한 줄을 알 것이니라. 십일월 달 말씀은요, 빌립보서 사 장 구 절. 너희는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바를 행하라. 그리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. 십이월 말씀은요, 요한일서 사 절 칠 절 팔 절 말씀입니다. 이건 다 같이 하셔도 되는데요. 사랑하는 자들아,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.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. 이제는요, 보너스로 이천십칠 년 일월 성경 말씀을 하겠습니다. 그건요, 호세아서 육 장 일 절 다 같이 하시면 됩니다. 오라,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가자. 여호와께서 우리를 치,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니라. 감사합니다.
아, 정말.